라디오 받아쓰기. 재밌게 우리말을 받아쓰기 해봅니다. 학교 다닐 때 추억도 떠올리고 우리말 실력도 쑥쑥 늘리는 시간이에요. 제가 한 문장을 또박또박 말씀드리면 여러분께서 잘 듣고 받아쓰기를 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문장이거든요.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너 박보검 닮았다는 바리스타랑 진짜 사귀어? 좋은데 문장? 한 번 더. 너 박보검 닮았다는 바리스타랑 진짜 사귀어? 이거 약간 여자들이 물어볼 때 호감으로 물어볼 것 같진 않은 그런 문장이에요. 마지막. 너 박보검 닮았다는 바리스타랑 진짜 사귀어? 요겁니다, 여러분. 받아쓰기 문장 들으셨죠? 문자로 잘 맞춰서 받아쓰기 하셔서 보내주세요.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에 유료 문자 샵 9070번입니다. 아니면 여러분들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맺으신 경인방송 정말뉴스 카톡으로 보내주셔도 받아보겠습니다. 오늘도 정확하게 보내주신 분들 중에 추첨해서 기프티콘으로 햄버거 세트 보내드릴게요. 노래 들으면서 여러분들의 정답 문자 받겠습니다. 김원준이에요. 너 없는 동안. 오늘의 문장은요. 너 박보검 닮았다는 바리스타랑 진짜 사귀어? 이거였습니다. 정답들 박보검이 함정이 아니었는데 많이들 보내주셨네요. 이 오늘의 문장에서 바리스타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바리스타는 커피에 대한 높은 수준의 지식과 다양한 경험을 가지고 즉석에서 커피를 만드는 전문가를 얘기하는데요. 영어 표현이어서 우리말로 순화를 했습니다. 커피 전문가 라는 단어로 2012년에 발표가 됐어요. 바리스타보다는 커피 전문가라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문장 마지막에 사귀어 라는 말은 사겨 라고 기역에 열을 붙이는 경우가 많죠. 근데 이 말도요. 사귀다의 어간 사귀에다가 어가 결합된 말입니다. 그래서 발음상으로는 사겨 이렇게 말하게 되지만 쓸 때는 사귀어라고 쓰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바꿔 쓰면 너 박보검 닮았다는 바리스타랑 진짜 사귀어? 이게 맞습니다. 뭐 물론 말할 때는 사귀어? 이렇게 되지만 여러분들의 <laughs> 문자에서 이 포인트가 박보검이 아니었는데 박보검 쪽으로 몰아가신 분들도 많았습니다.
<laughs> 왕근님이 너 박보검 닮았다는 바리스타랑 진짜 사귀어? 맞춰주셨고요. 우리 9412님, 너 박보검 닮았다는 바리스타랑 진짜 사귀어? 누가 저한테 이렇게 물어봐주면 좋겠네요. 라고 하셨고, 1003님, 아, 우려했던 너 박보검 닮았다는 바리스타랑 진짜 사겨? 이렇게 간단하게. 그러니까 발음은 사겨가 되지만 쓸 때는 사귀어, 이게 맞습니다. 1225님께서 너 쉼표 박보검 <laughs> 닮았다는 바리스타랑 진짜 사귀어? 이게요, 볼 때 또 쉼표가 있으니까 너 이렇게 들려요. 뭔가 좀 따지듯이 너 이렇게. 8238님, 초등학생으로 돌아가서 받아쓰기 합니다. 너 박보검 닮았다는 바리스타랑 진짜 사귀어? 라고 하시면서 드름하면서 <laughs> 즐겁게 들으신다는 말씀이시죠? 월요일 활기차게 출발합니다 해주셨고, 3143님, 너 박보검 닮았다는 바리스타랑 진짜 사귀어? 그건 모르겠고요. 제가 박보검을 닮은 건 진짜입니다. 아, 이거 이 라디오를 이용하시는, 실제 봐야 아는 이런 상황. 아, 이게 제가 보이는 라디오가 안 나가면 좋은데, 그러면 전 송혜교 닮았어요. <laughs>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보이는 라디오가 나가서 너무 안타깝네요. 7836님, 쭈디 입이 귀에 걸렸구만. 박보검을 닮은 커피 장인이 어딨어요. 꿈 깨. 아휴, 꿈 깼죠. 근데 가끔 요즘에는 커피 전문점에 진짜 잘생긴 이 커피 전문가들이 있는 경우가 많아요. 희한하죠. 일부러 그렇게 다 채용을 한 건지. 또 1003님, 너 박보검 닮았다는 바리스타랑 진짜 사겨? 이 여로 쓰셨는데 쓰실 때는 사귀어 이게 맞습니다. 김석철님도 너 박보검 닮았다는 바리스타랑 진짜 사귀어? 하셨고요. 0572님, 너 박보검 닮았다는 바리스타랑 진짜 사귀어? 어제 우연히 경인방송 라디오 듣는데 방송이 좋아서 신청곡을 보냈어요. 근데 일요일은 안 받는 날이었나 봐요. <laughs> 요즘 세상이 점점 우리말이 서툴어지는 게 느껴지는데 우리말 배우고 좋은 음악 들을 수 있어서 일거양득입니다. 애청합니다. 해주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의 정답 문자 잘 받아봤고요. 정답자 중에서 오늘 당첨되신 분은 2부에서 발표하겠습니다. 1부 끝곡으로 이 곡 들을게요. 박상민입니다. 해바라기. 라디오 2부 시작했습니다. 2부 첫 곡으로 윤종신의 나에게 하는 격려 듣고 왔는데요. 우리 맹꽁이님께서 신청해 주신 곡이었어요. 신청곡 감사합니다. 가사가 참 좋아요 하시면서 오늘 위로받고 싶었는지 처음에 제목을 잘못 써서 보내주신 다음에 격려가 맞네요 하고 문자를 주셨었습니다. 여러분들 문자 너무 재밌어요. 아까 우리 3143님께서 저 박보검 닮았어요 하시고 나서 얘기를 했더니 제 사진입니다. 닮았죠? 하시면서 <laughs> 온몸을 꽁꽁 가린 사진을 닮으셨어요. 너무 비슷하다. 3143님이 송혜교보다 더 예뻐요. 신청곡은 이적의 거짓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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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청합니다. 라고 하셨고, <laughs> 박세영님은 송혜교보다는 쭈디는 한지민으로 갑시다 하셨고요. 아까 어디에 또 있었는데 전지현으로 하죠 하셨는데 제가 이 아주 밑바닥에 양심이라는 게 있는지라 전지현 몸매 좋고 막 키 크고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툭 말하면서도 그게 안 튀어나온 정직한 사람입니다. <laughs> 아니 그리고 우리 아름님께서 너 윤 실장이랑 진짜 사겨? 가로치고 이렇게 보내셨는데 이거 왠지 진심 담아서 주변에 궁금한 문자를 여기다 보내신 것 같은데 어디 한번 캐보시죠. 또 김성진님, 정말 더워서 떠나고 싶은 날씨예요. 신청곡 하나 보냅니다. 이상은의 노래 신청곡으로 보내주셨고요. 전혜수님, 좋은 하루네요. 너 박보검 닮았다는 바리스타랑 진짜 사귀어? 하시면서 한글 공부는 진짜 죽는 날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한글이 쉽지 않아요. 그쵸? 그래도 대체로 다들 잘 맞춰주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의 정답 문자 중에 당첨되신 분은 바로바로 이분이십니다. 0572님께서 너 박보검 닮았다는 바리스타랑 진짜 사귀어? 하시면서 우리말도 배우고 좋은 음악도 들을 수 있어서 일거양득입니다. 애청할게요. 라고 문자 주셨는데요. 우리 0572님께 햄버거 세트 드실 수 있는 쿠폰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리고 많은 분들이 오늘은 대체로 정답들 맞춰주셨어요. 역시 한글 쪽으로 여러분들의 발전이 눈에 띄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4561님께서 아침에 일 나가서 일을 시원찮게 하면 연장자분들께서 너는 피죽도 못 먹었냐? 라고 하시는데 피죽이 뭐예요? <laughs> 하시면서 물어봐 주셨는데 이 피죽이라는 게 대나무의 겉껍질을 그냥 의미 그대로 해석을 하면 대나무의 겉껍질을 얘기하는데 아마 이제 의역이니까 너 뭐 죽 한 그릇도 못 먹고 나왔냐? 이런 식의 표현일 거잖아요. 그쵸? 이 피죽도 우리말로 바꾸면 뭐가 있을까요? 한 번쯤 알아보거나 바꿔서 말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피죽. 요즘에 이런 말 잘 안 쓰는데 얼마나 기운이 없으셨으면 피죽도 못 먹고 나왔냐고 <laughs> 얘기를 들으셨어요. 뭐라도 좀 드십시오. 이게 근데 또 아침에 일찍 나가는 사람들은 챙겨 먹는 게 사실은 쉽지가 않아요. 우리 크로바님 반갑습니다. 늦게 출첵합니다. 반가워요. 코로나로 모임도 못해가지고 친구들 생각하면서 글을 적어봤거든요. 친구들 외로울 땐 우리 서로 비 오는 날 우산이 돼주자. 같이 쓰고 가면 쓸쓸함도 사라질 거야. 친구들 보고플 땐 서로가 안부를 묻자. 내가 먼저 문을 두드리면 겨울날의 난로처럼 마음도 따뜻할 거야 하시면서 신청곡과 함께 예쁜 글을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오늘 문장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바리스타라는 단어는 커피 전문가로 2012년부터 순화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리스타보다는 커피 전문가로 쓰는 게 좋겠고요. 사귀어라고 할 때 물론 발음상으로는 사겨라고 짧게 말하게 되지만 기역의 여가 아니라 사귀어 이렇게 세 글자로 나눠서 쓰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표현은 너 박보검 닮았다는 커피 전문가랑 진짜 사귀어, 이게 맞는 표현이었습니다.